지지난주엔 한 스타트업이 망했고 또 이런 데가 이런 걸 하고 있다는지도 몰랐어요.
Sunday Robotics.
공개한 거는 로봇 모델, 그 모델을 학습시킬 방법론, teleoperation 어떻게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이어져서 Generalist도 똑같아. UMI gripper 방식으로 캡처를 하고 그걸로 이제 학습을 하는 거지. 놀랍게도 이 두 approach가 되게 비슷하긴 하잖아요.
이렇게 가십으로.
<laughs> 그러니까 다 그 바닥 그 바닥이다.
<laughs> 괜히 유미를 쓴 게 아니다.
반면에 이제 Physical Intelligence가 이번에 pi-star-06 이 방식은 좀 달라요. 각자 로봇 회사, AI 모델 회사들의 approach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한다. 한 가지 문제라고 하면은
신생 휴머노이드 회사 Sunday Robotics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로봇 회사들이 어떤 학습 데이터 수집 전략을 선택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꿀잼 로봇 이야기.
꿀잼 맞아요.
<laughs> 2주 전에 우리가 뿌숑빠숑 휴머노이드 스타트업이 망했다. 안 됐는데 아니 그 사이에 새로운 로봇 스타트업이 등장을 한 거야.
<laughs> K-scale 망했다.
진짜 완전 스텔스였어.
Sunday Robotics.
네, Sunday Robotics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뭐 Generalist나 Physical Intelligence는 좀 곁다리로 이제 좀 얘기를 할게요. 얘네가 뭘 만들었냐? 자, 요게 그 로봇입니다. 자, 이 로봇 이름이 Memo거든요. 이 로봇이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창업자?
네.
정확히 말해서 이 둘이 이제 CEO, CTO를 역할을 하고 있고 이분은 이제 모델 트레이닝 역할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gripper가 parallel gripper가 아니고 뭔가 삼지예요. 벙어리 장갑이라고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공개한 거는 그 로봇, 그리고 모델, 그리고 그 모델을 학습시킬 방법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요 글을 보면 사실 전반적으로 어떤 것들을 했는지 좀 보여주고 있고 이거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런 거 합니다.
아니 저 내비게이션은 저도 액션으로 해요.
내비게이션도 됐다고 하긴 해. 근데 그리고 특징이 사실은 그 instruction을 입력으로 받는다는 말이 사실 없었어.
그러면 ACT 같은 느낌일 수.
그쵸. 그래서
저 일단 손이 좀 특이합니다. 그죠?
손이 특이해요.
네. 그리고 로봇이 뭔가 왠지 저렴할 수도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
이거 가격이 나가긴 했었어.
가격 나왔어요?
양산하기 전에는 2만 달러였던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이거 보면은 그 1X 로봇이랑 비교해서는 훨씬 더 간단해.
싼데? 아니 1X 가격이 이상한 거고 제 생각에는.
원래 비싸야 되는데 너무 싼 거고 그거는 사자마자 분해해가지고 팔면 더 이득.
그쵸, 그쵸.
이렇게 이제 벙어리 장갑 형식이다 보니까 물건을 여러 개 집을 수 있고 그게 이제 이 하드웨어의 특징인 것 같아. 팩이 여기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gripper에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카메라가 여기 모자에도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모자를 쓴 이유는 ego view를 잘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눈에 있는 게 아니라?
눈에 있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제가 고개가 까딱까딱 안 하는데 보통 테이블을 볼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모자에 달려있나 보다.
Torso가 여기고요.
위아래.
Lower body,
저거는 저걸 것 같아요.
이거 바뀐 것 같다.
네네. 바퀴 돌아가는 거.
그죠? 팔은 7축이고 핸드는 4개. 일단 이거 하나, 둘.
엄지, 검지 이거. 그다음 엄지가 이렇게 해도 되나 보지?
이렇게도 되나? 아닐걸요?
모르겠네.
어쨌든 자유도가 핸드는 4개라고 하네요. 어쨌든 이런 로봇과 이런 로봇을 돌아가는 모델. 그리고 중요한 게 장갑이에요. 장갑. 저렇게 접어. 참고로 이거 10배야. 손가락을 저렇게 든 다음에 생각보다 dexterous한 느낌은 든다.
오! 오! 양말 뒤집기.
근데 저게 되려면은 저 글러브 같은 걸 끼고 저 양말을 접는 데이터를 따야겠죠. 근데 이거 잠깐 목이 돌아가나 지금?
그러네.
그지? 목 돌아가고 있지 지금. 잘못 봤네요 그러면은. 뭐 이런 것도 된다.
야, 양말 뒤집기 하네.
근데 이게 너무 막 엄청 완벽한 건 아닌 게 사실 잘 보면은 좀 달달 떨긴 해요.
<laughs> 아, 요새 안 떤 게 어딨어요.
모델 어쨌든 이제 모델 기반의 제어다 보니까 뭐 네.
네, 그쵸. 개 무서워. 깰 것 같아.
아무튼 이런 로봇과 모델을 공개 어떻게 했냐? 이 글러브를 자체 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보시다시피 사람이 손을 넣어서 요 엄지를 굽힐 수 있고 검지랑 이제 벙어리 부분을 굽힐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카메라가 달려있는 거. 저게 확대된 버전이 있는데 요게 글러브고 요게 로봇의 그 실제 gripper예요.
로봇이요? 네. 그러면은 이걸로 동작하는 거를 동기화시켜서 저 Memo가 동작하는 영상도 혹시 있어요? 사람이 저걸 끼고 있고 하는 거를 옆에서 동기화시키는 거, teleop 하는 거.
teleop이 아니에요. 네, teleop이 아니고
네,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잖아요.
하려면 할 수 있죠.
그쵸?
그게 된다는 거를 확인하고 한 거겠죠. 근데 사실 그게 된다기보다는 얘네들은 이 글러브로 조작을 해서 로봇을 조종하진 않아요. 일단 어프로치 자체가.
로봇 디자인 깔끔하고 귀엽네요. 그러니까 로봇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 귀여운 게 중요하죠.
네, 모자 <laughs> 쓰고 있어서 예의 바른 느낌이라는데. <laughs>
요거 보면 사람이 저 글러브 끼고 이거 하거든요. 사람이 이걸 조종해서 이렇게 했을 때 되는 거를 저 엔드 이펙터의 IMU 같은 뭐 절대좌표? 이 엔드 이펙터의 좌표 같은 거를 정확하게 캡처할 수 있으면은 저 로봇도 정확하게 저 궤적으로 갔을 때 저 작업을 할 수 있으면은 확인할 수 있으면 우리가 저걸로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저렇게 똑같이 만들어도 완전히 똑같이는 못하겠죠, teleop을. Dataset으로 쓰려면 teleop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저렇게 dataset을 teleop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걸로, 그쵸, retargeting 이슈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요게 갑자기 튀어나온 방법이 아니고 사실 우미 gripper가 이런 방식을 해요.
이게 teleop을 안 해도 되죠. 가능은 하죠.
teleop을 안 해도 되는 거죠.
있나?
1년 전 거예요.
네.
뭐 그럼 연구는 그 전부터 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이 요 gripper랑 요 고프로 달린 gripper를 가지고 뭐 설거지하는 데모를 하잖아요. 이걸 데이터를 취득을 하면은 이걸 그대로 로봇에다가 전시킬 수 있는 거야.
우리 코랄에서 저 유미 gripper를 제품으로 만들어서 이미 스타트업이 제품을 낸 걸 봤죠, 우리가 부스.
그쵸.
네, 그걸 일단 써봤고, 그다음에 우리 저희 같이 해커톤 우승하셨던 싱그립에서도 네, 하 대표님이 저거 만드신 거 제가 써봤거든요.
네. 네.
지금 데모 수준인데 딱 저거를 잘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사실 로봇이 이걸 잡아서 던져가지고 저기다 넣는다는 게 너무 신기했는데 사람이 이걸 잡아가지고 던지는 각도로 던지는 힘, 그 acceleration으로 이제 던져서 넣잖아요.
네.
그런 걸로 학습을 하면 로봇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걸 들고 이걸로 capturing 데이터를 capturing해서 가지고 학습을 하면 로봇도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요 팔각도 이런 거는 이 로봇의 팔각도는 사실 모르잖아요.
네.
근데 이제 end effector가 어느 궤적으로 움직였을 때 이 팔이 어떻게 굽혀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inverse kinematics 이런 걸로 풀 거고요.
어쨌든 end effector 좌표만 있으면 정확하면 3D 공간에서 IK 풀면 되니까 로봇이 그냥 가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네.
그죠?
그렇게 푼 것 같다.
그래서 Sunday Robotics의 장갑도 딱 그 똑같은 건데 gripper가 이제 벙어리 스타일로 더 자유도가 좀 더 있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누구냐를 이제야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분이 이제 층치거든요.
유미 저자님.
Is there a way we can collect robotic data without actually using a robot? Forced me to think, okay, what's the actual most essential part of a robotics data? Actually, the paradigm is kind of simple. You just need paired observation and action data. In our case, observation is the video clip. The action is the movement of your hand, plus how the finger moves. And that's actually not a lot of information to collect for that specific instance. I realized that all of this information you can get from a GoPro. You can track the movement of GoPro in space, and you can track the motion of the gripper and also finger through images as well. And that's why I built this Umi gripper. It's 3D printed. The project has 3 PhD students. Like, we just took the grippers everywhere. Like, every time I go to a restaurant, before the waiter come in, we just collect some data. And very quickly we got, I think, 1,500 video clips of this like espresso cup serving task. And
이것도 중요한 게 저 방식을 했을 때 데이터를 모으는 방식이 훨씬 빨라요. 로봇을 조종하는 것보다. 그래서 이 방식이 좀 더 scalable하다고 할 수도 있고
then with that amount of data, allows us to generalize to unseen environments.
Scalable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것 같진 않고 제 생각에는 어쨌든 사람이 해야 되잖아요.
So we can push the robot around Stanford campus and then anywhere, I was like, hey, maybe we should start.
훨씬 효율적인 데이터 컬렉션 방법이다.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That can actually generalize to unseen environments. So we can push the robot around Stanford campus and then anywhere, the robot can serve you a drink. Is there a way?
이래서 회사를 시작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박사를 때려치고 스타트업 창업을 했다.
네.
이게 이제 이분들의 서사입니다.
저희 유명한 우리 CEO 분들은 다들 박사를 때려치시던데.
때려칠 만한 확신이 있으면 때려치세요.
네.
토니 자오가 CEO인데 Action Chunking Transformer를 만든 사람이고, 그게 이제 그 ALOHA라는 하드웨어 가지고 그 ACT 알고리즘으로 막 신발끈 묶고 막 이런 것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때 이게 되게 센세이셔널하긴 했어. 이게 이미 2년 전이고.
실제로 저 ACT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뭐
Imitation learning 해서 액션 모델이라고 하면 되겠지. 모델 구조로서 정말 많이 쓰이니까.
저게 그냥 돼요. 네. 저걸로 된다는 거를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나요? 이번에 로보월드 가서 위고 로보틱스에서 Unitree G1 사다가 팝콘 이렇게 서빙해주는 로봇을 데모를 했는데 그거 ACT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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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 음. 음.
그러니까 휴머노이드도 되는 거죠.
음.
물론 그건 보행은 아니었어요.
이거를 이제 진짜 많이 쓰이는 알고리즘인데 이거를 만든 사람이고.
알로하도 만든 사람이죠.
그래서 알로하를 사잖아요. 알로하를 이제 이 사람이 설계를 했겠지만 알로하를 조립된 상태로 파는 로봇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거기에 기본 알고리즘도 ACT고 르로봇 거기에도 이제 기본 알고리즘으로 ACT가 들어있고.
그렇죠. ACT로 하는 게 이제 처음이죠. 왜냐면은 그게 가볍고 작은 GPU에서도 돌고 작은 하드웨어에서도 다 inference 할 수 있고 학습 데이터도 많이 안 필요하고 그러니까.
네. 첼시 핀 교수의 지도를 받았고, 첼시 핀은 이제 Physical Intelligence 소속인데 이 사람은 거길 나가고 Sunday Robotics 창업을 했고.
네.
그래서 ACT 알고리즘은 되게 유명해요. 요거로 이렇게 조종을 해가지고.
이게 teleop이죠.
네, 이게 teleop이죠. 네, 조금 다른 게 이거는 그래도 사람이 좀 보기 편한 view에서 teleop을 하는 거고요.
<laughs> 저거 Robotiz Dynamicell이네. <laughs> 네.
네, 그때부터 썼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이걸 돌아가는 code base가 뭐 ACT. 이게 되게 신기했단 말이지.
좀 뭔가 시작 같은 느낌 아닌가요?
시작이죠.
뭐 구글에 막 RT 뭐 이런 거 있긴 있었지만.
그게 막 되게 근데 뚝뚝 끊기면서 막 행동을 하고 이러니까 그거보단 실제로 뭔가 배터리를 넣는다거나 그런 되게 비정형 task라고 보이는 것들을 처음으로 저게 가능한 것처럼 보이게 했으니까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층치, 스탠포드 출신인데 이 사람은 이제 diffusion policy랑 UMI Gripper를 만든 사람이에요.
네.
Diffusion policy도 유명하죠.
네, ACT 대신에 diffusion policy도 많이 쓰였죠.
Diffusion policy가 좋은 imitation learning에 쓰이는 알고리즘 중에 하나예요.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데이터 얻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코스모스가 좀 더 좋아지면, 아 그렇죠. 시뮬레이션으로 데이터를 얻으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다른 방법들, teleoperation이나 이런 UMI Gripper 같은 방법들이 이제 주목을 받는 거죠.
그래서 층치는 슈란송 교수, 그리고 다른 친구 한 명 더 있었잖아요.
네, 그분도 co-founder예요?
Co-founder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 사람은 근데 undergrad student야. 학부생이야.
어째 좀 어려 보이더라.
아.
근데 데이터 딸 때 저 사람이 장갑 끼고 데이터 따잖아요. 그럼 모자에 이 비전 신호도 같이 따야 되잖아요. 카메라 달린 모자도 쓰고 하나?
당연하죠. 네.
그래서 모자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알퍼 켄버크는 oral paper를 쓴 사람이야.
오! 맞네.
그 differential robot and 이것도 그때 좀 충격이었는데 이건 뭐 skip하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제 이 벙어리 장갑 같은 걸로 한 거지. 이 벙어리 장갑 같이 생긴 걸로 데이터를 많이 모았고 3달이나 걸렸다는데? 16개 H100 노드로
3달 16 노드?
3달의 학습이 걸린 건지 아니면 그냥 3달 동안 이런 실험을 했다는 건지.
8개짜리 16 노드 3달이요? 너무 큰데?
그니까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 저게 사실이라면.
오.
모르니까 뭐 참고 삼아.
그러네요. 꽤 크네.
저 이제 skill capture glove라 부르거든요. 저 벙어리 장갑 같은 걸. 그래서 저걸로 뭐 물체를 잡는다거나 하고 있고, 그 블로그 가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뭐 total episode가 10 million이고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10 million이요? <laughs> 전에.
그렇대. 그리고 이제 고프로 달린 이제 모자를 쓰고, 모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런 view로 하는 거죠.
네, egocentric한 view로.
그래서 이건 사람 손이잖아요. 그래서 저 skill capture glove를 끼고 이제 그런 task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모아서 학습을 시켰다. 그 정도까지 밝혀져 있어요, 지금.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저 ACT-1이라는 모델을 학습시켜서 저런 데모들을 했다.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어쨌든 데이터가 teleop에 비해서 이걸 안 좋다고 표현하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학습 시점과 training time과 inference time에서 데이터가 안 맞을 수 있는 거는 오케이, 유미 gripper 같은 저런 skill glove로 end effector 좌표 따서 넣는 액션 데이터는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액션 데이터를 비슷하게 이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이 몸체가 위아래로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 view가 바뀔 거란 말이에요, 비전이. 근데 사람은 그렇게 움직이진 않잖아요. 사람은 목이 오히려 돌아가거나 상체 숙이거나 이렇게 하지, 이렇게 개처럼 이렇게 pumping하듯이 창창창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그치.
그럼 비전 데이터가 좀 다를 텐데 팔뚝도 좀 다를 거고.
그치. 예를 들어서 오븐에다가 접시 같은 거 넣는 거 할 때 사람이라면은 이제 그냥 이렇게 바로 바로 쑥 이렇게 넣을 거 아니야.
네. 몸이 앞으로 숙여지겠지. 네. 네.
근데 그렇게 따진 않았겠지. 최대한 그거에 맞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넣지 않았을까?
로봇의 사람 데이터를 로봇 몸체 움직임에 맞게 행동했을 것이다.
잘 모르겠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랐을 거야.
많이 다르겠죠.
이렇게 뭐 좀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걸 잘 모르겠네. 저기다가 뭐 QR 코드 같은 걸 달아놔 가지고 우미 gripper가 시야에서 어디 있는지 같은 건 뭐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지금 머리 위치 같은 것도 절대좌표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 상대적으로 다 계산할 수 있다든지 그 방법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할 수는 있을 것 같다.
오케이. 그게 조금 데이터 일관성이나 transfer가 잘, 그러니까 시뮬레이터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시뮬레이터도 안 되는 게 sim이랑 real이랑 데이터가 다른 게 문제잖아요.
그 domain gap이 다르니까.
그렇죠. 근데 이것도 사실은 갭이 있는 거잖아요. teleoperation이 아니니까.
그 관찰값에서의 domain gap이 없죠.
그쵸. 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방금 제가 얘기한 것 같은 이런 위상이라던가 이런 게 다르니까 어쨌든 갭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없는 건 아닐 텐데, 그러니까 이런 건 이렇게 체크했겠지. 그 사람이 저런 식으로 일단 imitation learning을 할 데이터를 모아 그 한 궤적을 따. 근데 그걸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로봇한테 리플레이를 시켜봐. 근데 task가 돼. 그러면 그거는 적합한 데이터인 거죠.
그거를 다 해보진 않았을 거예요.
다 해보진 않았는데 그게 이제 되는 것들만 필터링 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했겠지.
네.
그렇게 하는 것이 로봇을 조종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았을 거라는 거지. 데이터를 모으는 속도라든지.
오케이.
Teleoperation이 너무 힘든 건 이제 저희도 다 잘 알잖아요. 많은 로봇이나 많은 AI 업체들이 tackling하고 있는 게 teleoperation 어떻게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그런 거고, 그게 이어져서 generalist도 똑같아.
음.
Generalist는 앤디 정이라는 사람이 이제 co-founder를 하고 있는데, 네, 이거가 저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막 이런 식으로 막 sorting을 한다거나. 근데 이런 것도 있는데 막 던진단 말이야. 레고 블락을 해체해서.
음.
그거 어떻게 했나 했는데 이것도 사실 알고 보니까 UMI gripper 방식으로 데이터를 모았던 거지. 이 로봇들을 teleoperation 한 게 아니었던 거지.
Teleoperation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 전에 이제 자체 모델 같은 거를 이렇게 했다라고 공개를 했는데 뭐 엄청 밝혀진 게 많지 않아서 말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은데,
여기는 또 Embodied Foundation Model이라고 하네.
그래서 이거는 뭐 보실 분은 보시고, 여기서 결국은 데이터 얘기를 해요. 데이터를 뭐 많이 모아서 어떻게 해야 한다.
이거 저 보니까 결국 저 scaling law 역시 여기도 scaling law 이거 네, 하려고 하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너무 이미 이제 많이들 LLM에서 써먹은 단어다 보니까 로봇에다가도 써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많이 모았다. 근데 어떻게 모았냐? 이게 사실은 지금 사람이에요. 이게 지금 사람 손으로 잡고 있잖아. 이것도 사람 손이잖아. 그러니까 저렇게 생긴 UMI gripper 같은 걸로 한 거지. 사람이.
어, 그러네. 그러네.
하고 있잖아요.
그러네.
이렇게.
손가락으로 딱 껴 가지고 하고 있네.
여기 지금 이 QR코드 보이죠? 뭐 카메라 같은 게 달려 있겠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엄청 모아가지고 generalist 똑같이 한 거죠, 이거를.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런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다. UMI gripper 방식으로 사람이 그 기기를 껴가지고 스킬을 캡처를 하고 모션 캡처를 하고 그게 로봇에서도 맞다는 걸 확인을 하고 그걸로 이제 학습을 하는 거지.
음. 음. 음.
뭐 팔각도 이런 거는 당연히 사람의 팔각도를 이제 capturing 할 수는 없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inverse kinematics로 푸는 거고.
네. 네. 어떻게 하든 상관없으니까 사실.
놀랍게도 이 두 approach가 되게 비슷하긴 하잖아요. 물론 여기는 이제 자체 하드웨어를 만든 건 아니에요. UR5 이런 거들을 쓰긴 썼어요.
UMI gripper 말고, 그러니까 데이터 딸 때 말고 저 몸체 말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앤디 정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네.
Publication 보면 굉장히 뭐 파미도 들어가 있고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익숙한 이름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슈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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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란송.
<laughs> 1, 2 저자. 네, 1, 2 저자로.
슈란송과 굉장히 친할 것이다. 근데 슈란송이 이제 층치 그 CTO의 스승이었잖아요.
그리고 스탠포드 교수님이시죠?
그래서 슈란송의 남편일 것이다.
네.
아니 근데 이건 들었어요.
네.
네, 들었기 때문에 남편이라는 지금 얘기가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가십으로.
<laughs> 그러니까 다 그 바닥 그 바닥이다.
<laughs> 괜히 유미를 쓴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UMI gripper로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많이 모아서 robot foundation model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적당히 잘 되는 이제 될 것이다 라는 증거들을 사실 요 사람들이 한 1, 2년 전부터 그런 evidence들을 빨리 봤으니까 창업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런 것도 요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또 로봇 쪽이 핫한 것 같고.
네. 데이터 양이 얼마나 돼요? 270K hours. 아, 이거 쩔긴 하네.
근데 저게 진짜 많은 거긴 해. 만약에 이제 레고 블락 해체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10초 정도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compact하게 다 concatenate 하면은 그게 270K 시간이라고 하면 엄청난 거긴 하지.
그렇죠.
근데 나는 저게 저렇게 많이 필요한가 싶기도 해. 단순 task면은.
Task가 다양하니까 많아야 되는 거죠. 아니, 왜냐면은 데이터가 큰 게 없잖아요, 지금 밖에. 이제 어쨌든 얘네는 하겠다는 게 인터넷 스케일 로봇 데이터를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오픈을 좀 해주시지.
오픈을 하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두 회사의 방식이 굉장히 유사하다, 알고 보니까.
아니, Hugging Face에 가면은 그 갤럭시아에서 올려준 데이터 있거든요. 그 500 hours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거밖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어요. 500, 500 hours도 엄청 크기.
그치. 500 hours도 엄청 큰 건데 지금 여기 주당 1만 시간 딱 보니까 지금.
예. 그래서 이 두 회사는 어쨌든 그런 UMI 방식의 gripper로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하드웨어를 만들고 있다.
네. 네. 두 회사는 슈란송의 제자와 남편이다.
뭐 남편일 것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제 Physical Intelligence가 또 이번에 pi-star 06 0.6을 공개했는데 일단 스타의 의미가 뭐지?
네. 저 새로 하나 또 나왔죠. 네.
그리고 또 하필 0.6 이런데 이건 뭐 제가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이 방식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 앞선 두 회사는 그 UMI gripper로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하잖아요.
네.
여기는 여전히 teleoperation 방식을 고수하고 있긴 해. 대신에 teleoperation을 좀 더 쉬운 로봇에서 하고 있죠.
네.
그 로봇이 stationary가 막 짱 박혀 있고 고정돼 있는 상황이고.
모바일도 하던데?
그러게, 모바일은
모바일 알로하랑 그 갤럭시아 모바일도 해요.
근데 그거는 빨래개는 어떤 상황, 특정 상황인 것 같고 내가 알기로 여기에서 이번에 공개한 데모들은 예를 들어서 커피 만들고 커피 스탬프 찍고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박스 접고 이런 거. 그래서 다시 Physical Intelligence pi-star 06을 보면 여기서는 이제 강화학습을 썼대. 정확하게 어디에 썼냐는 거는 일단 내가 알기로는 이 로봇에서 그 SFT 모델 같은 거 있잖아요. base 모델 있잖아.
네.
pi zero 예를 들어서 0.5 같은 거.
네.
그걸로 예를 들어서 어떤 task를 수행을 해. 커피 making을 해.
네. 네.
근데 모방 학습이다 보니까 되게 optimal한 건 아니긴 하거든요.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대로 따라갈 거란 말이에요. 어떤 특정 케이스에서는 그래도 failure 하는 거 보이는데 근데 이제 그때 사람이 들어가서 교정하는 작업이 들어가는 거지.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그때 teleoperation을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음.
그거를 이제 강화학습으로 돌려가지고 개선을 했다.
근데 보여주는데 왜 강화학습이에요?
그게 모델에 이 reward 모델이 있어요.
Reward label.
예, value function 같은 게 있고 거기에 여기 이 reward signal 같은 게 여기 들어가요, 입력으로. 근데 이거 정확하게 내가 잘 몰라요. 아무튼 여기는 human in the loop로 들어가서 교정을 해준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성능이 더 올랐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어쨌든 각자 로봇 회사, AI 모델 회사들의 approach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한다.
사실 이상적으로는 사실 눈이 눈위치 없어도 되잖아요. 손목에 있는 눈만으로도 뭔가 많은 걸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얘만 쓰면은 여기 없고 이것만 쓰면은 여기 안 보이는 상황에 대해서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음. 음.
얘가 전체적인 상황을 보는 거니까.
그거는 당연히 그런데 예를 들면 한 손으로 먼저 봐.
아니 근데 아니 데이터 딸 때 진짜 그렇게 했어.
<laughs> 그다음에 집어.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알로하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잖아.
어. 네.
그럼 얘가 하는 작업을 사실 얘가 보잖아 또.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좀 가이드 해주려고 이게 비닐봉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한테 이거 비닐봉지 이쪽을 잡게끔 해서 좀 잘 보이게 해서 잡고 막 그러긴 했어.
보이게. 음. 음. 그럴 것 같네요. 어.
그런 것까지 신경 써가지고 하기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뭐 저 모자 쪽에다가 고프로를 달아가지고 한 거지.
이게 아마 depth 카메라 같다고 하시네요. 저 Memo. Memo도 하드웨어 스펙 보면은 뭐 써 있을 수도 있겠다.
오케이. 나 근데 이게 왜 사자유도지? 아, 여기가 이자유도인가? 검지가?
아, 그러네. 여기 끝에가 검지가 이자유도네.
근데 이것도 어쨌든 연구하고 개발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하겠죠.
음.
근데 이게 한 가지 문제라고 하면은 사실 이 손으로 못하면은 못하는 문제잖아요.
음. <laughs> 그렇다.
글로브를 껴가지고 못 푸는 task라고 하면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음.
뭐 양말 접기는 될 것 같은데 양말 왜 그렇게 접지? 나 양말 그렇게 안 접는데? 보통 양말 이렇게 까뒤집어?
저도 그렇게 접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접시 닦기 되나?
사실 일단 문 접시 닦기는 될 것 같고 동그란 문을 못 돌릴 것 같아요.
접시 닦기? 그렇죠.
동그란.
동그란 문 같은 거를 아마 뭐 고무를 엄청 잘 달아놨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 글로브를 끼고 안 되는 문제는 못 풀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근데 이거 그래서 요거를 아까 Generalist Gen Zero처럼 데이터를 뭐 270K 뭐 엄청 모아서 한다? 그러면은 진짜 generalize가 될까? 모든 task에 대해서? 근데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generalize라는 게 결국 뭐 그냥 레벨이 있는 거니까. 점점점 넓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복잡하면 가격이 비쌀 텐데 손에 카메라 꼭 필요할까요? 일단 뭐 다른 요즘 휴머노이드 OG hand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쵸, OG hand보다는 훨씬 쌀 것 같고 이 그냥 집게보다는 좀 더 비싸겠죠.
2만 달러.
2만 달러. 2만 달러면은 엄청 싼 것 같아. 제가 느끼기에는.
수공업으로 2만 달러요. 이거 100 그런가 본데?
아, 원가가 2만 달러라는 소리예요? 아, 만드는 게 2만 달러. 내후년
지지난주엔 한 스타트업이 망했고 새로운 스타트업이 스텔스 모드에서 등장했다.
다시 네, 새로운 게 생긴다. 휴머노이드 그냥 얼굴 부분에만 카메라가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얼굴 부분에만 있어도 되려면 사람처럼 목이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목이 안 움직이면 가려서 안 보이는 데가 너무 많아서 목이 움직이는 게 또 쉽진 않잖아요. 아니면 촉각이 있거나.
근데 결국은 저는 무조건 사람이 되면은 된다고 생각하니까.
궁극적으로는.
네, 그리고 뭐 휴머노이드의 깍까지는 모르겠고 저거 제가 말하는 거 저 ego view만 있으면 되지 않냐라는 거에서는 그럴 수는 있다.
아, 근데 촉각 너무 멀지 않았어요? 손목 view가 없어도 된다?
손목 view가 근데 있으면은 더 도움이 되긴 하겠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손목에 카메라 하나 더 다는 게 사실 그렇게 엄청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어려운 일은 아니고 피규어도 여기다가 손바닥에다가 단 것처럼 어려운 일은 아니지.
근데 이제 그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눈을 더 못 달지만 얘는 눈을 더 달 수 있으니까 더 달아서 효과를 많이 보면 괜찮지 않나요?
그게 이제 뭐 약간 웨이모식의 논리지. 웨이모처럼 뭐 센서 더 많이 달아가지고 더 잘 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결국은 중요한 건 데이터를 제일 효율적으로 많이 모으는 방법인 건 맞고 맞는 것 같고.
아, 그렇죠. 데이터가 일단.
근데 저거는 그 방법은 맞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저 이제 우미 방식은 그렇게 맞는 것 같은데 저 우미 방식으로 풀 수 있는 task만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저거 그냥 단순한 pick and place 같은 거, 뭐 양말 접기는 되네. 그 좀 더 복잡한 task라고 하면 사실 뭐 예를 들어서 in-hand manipulation이라든지 tool using하는 그런 task들 있잖아요. 사람 손이 들어가야 되는 것들. 뭐 가령 병뚜껑 여는 거라든지 뭐 가위질하는 거.
이런 건 어때요? 지금 5G가 어렵잖아요.
음.
손에 있을 훈련도 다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트레이닝 하는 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2G나 3G로 저렇게 다 만든 다음에 쟤네가 병뚜껑 여는 거를 맨손으로 여는 게 아니라 뚜껑, 쟤네를 위한 2G를 위한 뚜껑 열개를 만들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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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세상이 바뀌는 방법도 있지. 어.
왜냐면 그게 엄청 비싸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게 더 쌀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세상을 바꾸는 게 더 쌀 수도 있다.
음. 음.
왜냐면 병뚜껑이 어려우면 병뚜껑 2G로 병뚜껑 열 수 있는 그 병뚜껑 홀더 같은 걸 만들면 되지 라는 게 이제 제 생각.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맞춰진 게 이미 전통적인 로봇 방식인 거고, 사실 랩에 들어가는 전통 방식들인 거고 rule base로 만들어 버리는 게 세상을 그 로봇에 피팅 시켜준 거고, 근데 그런 게 아닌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범용적인 모델이 나와줘야 되는데 재밌는 문제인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계속 생각해봐야 될 것 같긴 해.
로봇을 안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불쾌, 그쵸, 저항할 수도 있죠. 세상을 사람이 아니라 로봇에 맞춰버리면 사람은 또 불편하잖아.
음. 음.
왜 바뀌어?
그죠.
막 이러면서.
어.
<laughs> 내가 로봇이 있으면 로봇이 해줄 거니까 좋아할 수도 있긴 하지만 내가 로봇이 없으면
어. 어. 그러니까 그 뭐 로봇 때문에 이제
이제 이런 쯧쯧쯧 이런 소리 하겠지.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
어.
사람보다 로봇을 더 좋아해. 막 이러면서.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인도에 지금 로봇 배달하는 그런 것들이 돌아다니잖아요.
<laughs>
가끔 길막해. 근데 걔네들이 너무 너무 이제 가치가 높아져. 얘네가 배달을 너무 잘해줘 가지고 그럼 얘네가 막 얘네 전용 도로를 만들어. 그럼 도보가 줄어.
그쵸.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그럼 사람 싫어할 수 있. 카파시가 LLM에 맞는 방식으로 글쓰기를 고려해야 <laughs> 네, 인간 중심에서 다른 중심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죠.
음.
아니 제가 중국에 가서 하는데 그 로봇이 엘베를 같이 타는데 이놈이 안 비키고 새치기 하더라고요, 로봇이.
그거 트레이닝 데이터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안 비켜요, 로봇이. 그래가지고 중국은 대단하다 진짜.
껴들기를 잘 학습을 해야죠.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근데 Sunday Robotics 좀 기대가 됩니다.
재밌어요. 예.
원래 평시에 몇 시에 하나요? 저희가 시간을 사실 정하질 않아가지고 그냥 네, 저희 시간 될 때 합니다.
언제 하냐고요?
근데 앞으로는 일요일 오후로 하려고 해요. 근데 원래 일요일 저녁에 했었는데 저녁에 하니까 저희가 너무 힘들어서 오후로 바꾸려고 합니다. 저녁 딱 전에.
토요일 오후나 일요일 오후인데 이제 막 결혼식 있으면 그때 못 하고 뭐 그런 건.
저 다른 일정들이 자꾸 있으니까.
<laughs> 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